제가 오늘 잡은 주제는 미국과 중국 간의 무역 갈등의 핵심적인 변수로 등장한 희토류입니다. 그러면은 희토류가 어디에 쓰이길래 그렇게 중요하냐? 군수산업에 필수적이에요. F 삼십오라고 있죠. 한 대 가격이 뭐, 뭐 삼천억 원, 뭐 삼천오백억 원, 어마어마한 천문학적인 전투기 한 대를 만드는데 무려 희토류 사백 킬로그램이 필요해요. 사백 킬로그램. 다음에 레이더 장비에도 필수적으로 들어가고요. 다음에 미사일 같은 경우 아이씨비엠이든 뭐 아니면 그거보다 이제 그 비행거리가 짧은 그 중거리 미사일이든 미사일의 비행 제어 시스템, 아주 핵심적인 장치죠. 거기에도 희토류가 필수적으로 들어간다. 자, 다음에 에너지 분야에도 희토류가 없으면 아무것도 못해요. 태양광 패널, 풍력 발전기, 터빈, 전기 자동차 배터리, 전기차, 전기 자동차 한 대를 만드는데 희토류 이 킬로그램 정도가 필요해요. 바로 올해, 올해 사월 이일 날 미국이 중, 트럼프가 중국에 대해서 추가로 삼십사 퍼센트 관세를, 폭탄 관세를 때리겠다라고 발표를 하니까 중국이 즉각 열일곱 가지 희토류 원소 중에 일곱 가지에 대해서 수출 통제에 들어갔어요. 그러자 어떤 일이 벌어졌느냐? 미국에 있는 포드 자동차 익스플로러라는 그 에스유브이 있죠? 생산 라인이 일주일 동안 멈춰섰어요. 희토류가 없어가지고 생산을 못하는 거예요. 군수산업, 비행기, 여객기뿐만 아니라 전투기, 핵잠수함, 미사일. 미국의 군수산업 비중이 엄청 큰 나라 아닙니까? 근데 군수산업도 멈춰서게 됐고, 베센트였나요? 미국 재무장관이 마드리드로 달려가가지고 허리펑 중국의, 중국의 경제부총리 만나가지고 사바사바해서 유예하고 유예하고, 그래서 지금 육 개월 동안 유예를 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희토류 채굴해가지고 정제하고 가공하는 기술을 처음 개발한 나라는 미국이에요. 그런데 미국의 그때 희토류 정제 가공 기술을 개발했던 그 과학자는 지금 어디가 있냐? 태국의 어느 회사에 근무하고 있어요. 미국에 일자리가 없는 거예요. 미국이 희토류 산업을 접은 거예요. 왜냐? 중국하고 경쟁이 안 되거든. 중국하고 도저히 경쟁이 안 된다. 가성비가 너무 떨어진다는 거죠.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희토류 채굴과 정제 가공 과정에서 발생하는 엄청난 환경오염, 오폐수, 토양오염, 수질오염 이런 부분을 감당을 못하는 거죠. 미국 행정부가. 미국에도 희토류를 채굴하고 있는 광산들이 있었는데 문을 닫았어요. 어, 그런데 당연히 그러면은 희토류를 채굴하고 정제하고 가공하는 기술을 연구하는 과학자들도 있을 필요가 없는 거죠. 희토류 산업이 없어져 버렸는데. 그런데 중국은 희토류 관련 학과가 있는 대학이 무려 사십 개가 넘어요.
거기서 매년 수천 명의 학부, 석사, 박사 전문가들이 쏟아져 나와요. 그래서 만약에 미국이 지금부터 자본을 투여해가지고 희토류 채굴, 정제, 가공 분야의 전문가를 양성을 하려고 하면은 제가 보기에는 십 년, 이십 년 시간을 쏟아부어야 된다. 아니, 그런 전문가가 갑자기 뭐 일, 이 년에 만들어, 일, 이 년 안에 만들어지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기술력에 있어서도 중국을 따라잡으려면은 엄청난 시간이 소요될 수밖에 없다. 그래서 미국 같은 경우에 지금 아까 말씀드렸듯이 미국이 생산량에서는 이 위고 매장량은 미국이 세계 칠 위고 생산량은 세계 이 위예요. 십일 점 오 퍼센트. 그리고 호주가 삼 위예요. 그렇지만은 미국이 이천십칠 년에 어떤 결정을 했냐면은 이미 희토류 채굴 광산들이 몰락해가지고 다 파산해버렸거든요. 근데 아, 이대로 가면 안 되겠다. 희토류의 중요성을 미국 정부도 안 거예요. 그러면은 이 계속 중국에 끌려가는 상황이 생길 수도 있고 중국의 희토류에 미국 산업이 종속되는 그런 상황을 우려를 해가지고 캘리포니아하고 네바다주 접경 지역에 희토류 채굴 광산이 몰려 있어요. 미국이 예산을 투입을 해가지고 채굴을 재개를 시킨 거예요. 올해 미국 행정부가 어떤 결정을 했냐면은 향후 십 년 동안에, 향후 십 년 동안에 가장 비중이 큰 게 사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자석을 만드는 네오디뮴이거든요. 근데 네오디뮴을 일 킬로그램에 최하 백십 불 이상 가격을 쳐줄게. 미국 정부가 책임지고 백십 불 이상에 매입해 줄게라고 약속을 했어요. 중국 기업과 또 경쟁하다 보면 또 파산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 이 네오디뮴을 비롯한 희토류를 채굴하는 미국 기업들한테 미국 정부가 망하지 않는 조건을 약속을 해주고 지금 희토류 광물을 채굴하게 한 거예요. 이천십칠 년부터 그렇게 해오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세계 이 위의 생산량을 유지를 하고 있지만은 아까 말씀드렸지만은 정제나 가공 부분에서 환경 오염 문제가 있고 기술력이 안 되기 때문에 광물을 중국에 보내가지고 가공을 해서 다시 받고 있거든요. 이제 그런 상황이다. 그래서 생산량 세계 이 위를 유지하고 있다라는 거죠. 미국에서 소요되는 희토류의 팔십 퍼센트가 중국산이다. 중국 수입산이다. 그런데 중국이 수출을 통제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미국의 군수산업, 에너지산업, 자동차 산업, 주요 아이티, 반도체, 스마트폰을 비롯한 아이티 산업, 이게 다 멈춰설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트럼프가 저렇게 처음에는 이렇게 뻗대보려고 우리가 더 무기가 많다. 너희보다 우리가 더 많은 다양한 무기를 갖고 있다라고 말로는 그렇게 큰 소리 치지만은 결국 깨갱하고 지금 꼬리를 내리는 상황이 계속 반복해서 벌어지는 이유가 여기에 있다라는 거죠. 중국의 경제 전문가 마장박이라고 하는 뭐 경영학 박사고 유명한 미국의 중국의 경제 전문가가 최근에 쓴 글이에요. 거기에 보면은 뭐라고 썼느냐. 희토류는 단순한 광물이나 산업이 아니라 중국이 쥐고 있는 핵심 카드다. 그리고 글로벌 규칙을 정의하는 능력이다. 글로벌 힘의 균형을 움직이는 전략적 지렛대다. 이렇게 평가하고 있어요. 만약에 희토류도 정말 미국이 자본을 쏟아 부어가지고 지금보다 훨씬 쉬운 채굴 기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희토류의 희자가 희박한 희자, 희자예요. 광물에 너무 너무 극소량만 섞여 있기 때문에 그거를 정제해내기가 쉽지가 않은 거거든요. 그래서 엄청난 양의 화학 물질을 쏟아 부어가지고 그것을 분리를 해내고 그 희토류가 묻혀있는 데를 탐지하기 위해서 방사능 장비가 또 활용이 되고, 근데 그렇지 않은 친환경적인 그런 공법을 미국이 개발해내고 경제적으로도 훨씬 지금보다 더 저렴한 비용으로 희토류 광물을 채굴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된다면은 이제 중국의 희토류 무기를 꺾을 수가 있겠죠. 그런데 그게 과연 십 년 뒤에 올지 이십 년 뒤에 올지 삼십 년 뒤에 올지 장담하기가 어렵다. 그때까지는 중국이 희토류라고 하는 강력한 무기를 가진 만만치 않은 호랑이로 미국을 상대할 거다라는 겁니다. 자, 제가 오늘 준비한 고재학의 경제버스는 여기까지고요. 아, 제 아이템 컨텐츠가 마음에 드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에 더 유익한 컨텐츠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